GPT 파이브가 나왔습니다. 코딩 성능이 궁금합니다. 이틀 전에 클로드 최신 모델인 Opus 사 점 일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걸 써야 될까요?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이 둘이 코딩 능력 어떤지 비교를 해보려 합니다. 이 비교와 함께 사람의 능력은 이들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정말 사람은 에이아이에게 추월당했을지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죠. 바이브 코딩으로 압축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해서 누가 만든 프로그램이 더 압축률이 높은지로 대결을 해보는 방법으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압축 프로그램은 씨엘아이 버전으로 만들도록 하고 압축 프로그램을 사용할 환경에 대한 정보를 복사를 해서 이처럼 요청 프롬프트를 준비했습니다. GPT 파이브와 Claude Opus 사 점 일에게 각각 동일한 프롬프트를 제공을 했습니다. 그런 결과 GPT 파이브는 코드를 내놓기 전에 생각의 과정을 거치고요. 그동안 클로드는 바로 코드를 써내려갑니다. 그렇게 해서 응답은 거의 비슷한 시점에 끝났네요. 각각 에이아이들이 만들어준 코드를 복사를 해다가 실행 파일로 만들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행 파일로 다 만들어 뒀고요. 압축을 이제 해볼 건데요. 지금 이 테스트 점 텍스트 파일을 압축해 볼 겁니다. 지금 이 파일 용량은 일 메가바이트가 좀 안 되는 용량입니다. 먼저 클로드가 만들어준 프로그램으로 압축을 해보죠. 압축 결과 칠십일 퍼센트의 용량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GPT 파이브가 만들어준 프로그램으로 압축을 해보고요. GPT 파이브가 만든 압축 프로그램으로는 클로드가 압축한 것보다는 압축률이 좀 떨어지는 모습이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압축을 했다면 이렇게 압축한 것이 정말 올바르게 압축된 것인지 다시 압축을 풀어봐야겠죠. 근데 지금 압축을 푸는 기능을 안 만들었습니다. GPT 파이브와 Opus 사 점 일에게 각각 압축을 푸는 코드를 만들어 달라고 동일한 프롬프트로 요청을 하겠습니다. 요청 결과 재미있게도 이번에도 거의 동일하게 응답이 종료됐습니다. 먼저 클로드가 만들어준 프로그램으로 압축을 풀어보죠. 실행 파일 만들어서 압축을 풀어보니까 압축이 풀렸다고 합니다. 올바르게 풀린 건지 잠시 후에 보도록 하고요. 다음으로는 GPT 파이브가 만들어준 걸로 압축을 풀어보죠. 코드 가져다가 실행 파일로 만들고요. 압축을 푸는 시도를 해보니까 에러가 났습니다. 그래서 압축도 안 풀렸네요. 그러면 클로드가 압축 푼 파일은 제대로 풀린 건지 원본 파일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파일에는 지문 정보와 같은 게 있는데요. 이것을 원본과 비교해서 동일한지로 올바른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해 보니까 원본과 압축이 풀린 파일과 이 지문 정보가 동일하네요. 자, 이렇다는 것으로 클로드 오퍼스는 압축을 하고 푸는 기능을 잘 작동하도록 압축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에 성공을 한 것이 확인이 됩니다. 반면 GPT 파이브는 이 미션에서 실패를 했네요. 만약 압축이 풀렸다고 하더라도 압축률에서 클로드 오퍼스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에이아이가 아닌 사람이 만든 프로그램인 zip으로 압축을 하면 압축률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과연 요즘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사람은 에이아이한테 추월당해 버렸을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zip으로 압축을 하고 압축된 파일의 용량을 확인해 보니까 팔십구만 바이트짜리 파일이 육천 바이트로 구십구 퍼센트나 줄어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GPT 파이브, Claude Opus, 그리고 사람의 능력까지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아직은 에이아이들이 사람의 능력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럼에도 언젠가는 에이아이들이 사람의 능력을 뛰어넘는 날은 분명 올 것 같긴 한데요. 그때가 언젠지, 그때는 어떤 모습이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코드깎는 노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